그녀는 나에게 말했죠. 친절한 사람이라고. 하지만 그녀를 사랑하기에 그렇게.
아동학대 조회 알아요?
안녕하세요. 아동학대 조회. 팩스로 운영증명서 보냈어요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오늘 아이들이 아무도 없나 봐요.
네, 아직 안 왔어요. 오늘 1시부터예요. 네.
일찍
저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요.
아, 그래서 오늘 원피스.
<laughs> 이 브이로그 찍는 게 약간 목적이 레슨할 때 되게 막 아이디어도 많이 떠오르고 하는데 그거를 다 이렇게 담지 애들한테만 알려주니까 좀 남기고 싶어가지고 레슨 영상 찍는 김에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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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늘부터?
오늘부터 일단 시작을 하고 이 영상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시작이 반이니까.
네.
옛날에 한번 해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
그 막 편집하고 하는 게 오래 걸리잖아요.
맞아요, 진짜 오래, 오래 걸리더라고요.
저는 피해 있겠습니다.
<laughs> 그때 말한 거 있잖아요. 애들 레슨 영상 이렇게 찍어가지고 재밌는 얘기 같은 거 모아가지고 그거 올려줘요.
네. 아, 유튜브.
피아노 레슨.
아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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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 선생님 보자마자 웃어? 안녕.
왜 여기에 있었어요?
선생님 이거 컴퓨터 하느라고. <laughs> 수영이 지우개 가지러 왔어요? 어떤 걸로 줄까? 여기 나오면 안 돼. 왜냐면 여기 얼굴 보일 수도 있어. <laughs> 어떤 걸로 줄까?
무서워, 그러면
수영이? 골라봐.
피자.
피자로 가져갈 거야? 알겠어.
피자 먹으면 되겠다.
<laughs>
저번에 선생님이 알려줬던 C major 너무 잘해줘가지고 선생님이랑 한번 다시 해볼 거예요. 선생님이 C 한번 눌러보세요 하면 어디 누르는 거였어? C 눌러보세요. 여기 따라볼게. C. 이게 왜 C예요? 우리 스파게티 먹는 나라 도레미파솔라시도 기억나죠?
그러면 이탈리아?
오, 맞아. 이탈리아 나라는 도레미파솔라시도 도가 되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랑 영어는 라, 라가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A, B, C. 그래서 얘가 C가 되는 거예요. C 눌러보세요. 그 다음에 F, F, G, C. 오, 너무 잘한다. 한 번 더. C, F, G, C. 오, 너무 잘한다, 소연아. 집짓기도 했던 거 기억나요? C부터 집짓기. C의 G. C. 어머, 어머, 어머. 한 번에 눌렀어. 잘했어. 이렇게 해볼까? C, major, G. 볼까요? 이렇게 C. 그 다음에 같이. 둘, 셋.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F로 이사 가세요. 새끼손가락. 그렇지? 여기도 차례대로 F, 붕. 너무 잘했어. 셋, 넷. 이렇게 손 올려주고. F도 G로 이상하세요. 그렇지. G 메이저. 그 다음에 같이 붕, 둘, 셋, 넷. 마지막으로 C로 다시 돌아가세요.
돌아가자.
오! <laughs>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.
나.
소연아 기억나죠? C, G, G, G. C major,
아, 왜 C major인 줄 알겠어요. C major 할 때 C, 그 다음에 F major 할 때 F, 그 다음에 G major 할 때 G.
F. 그렇지, 맞아요. 우와.
그것도 재밌어요.
재밌어요. 이번에는 알베르티 친구 해보자.
앞에 알베르티.
바이엘 15번. 왼손이 솔자리에서 뭐야 이거 봐봐. 알베르티 한번 해봐요. 알베르티. 소연아 비밀 있어. 알베르티 했던 거 음 다 눌러봐. 알베르티 이거 뭐예요? G, C, F, G, 그치? G major? G major 집에서 알베르티가 돌아다닌 거야. 알베르티 G major 집에서 알베르티가 돌아다니는 한번 해보자.
근데 알베르티가 계속 걸어 다니고 있어요.
맞아요. 거기 계속 걸어다니죠. 한번 해볼까?
여기 G major 알베르티.
맞아. 알베르티 한 번 더. 집의 높이는 똑같아야 돼. 그렇지. 1번 R 친구가 이렇게 내려가면 천장이 무너지는 거야. 무너지지 않게 알베르티 똑같은 천장에서. 해볼까? 알베르티 너무 잘한다. 이번에는 시작하는 음이 바뀌었어요, 소연아. 특별한 친구. 라로 시작하는 알베르티 할까? 알베르티. 그 다음 다시 G 알베르티. 너무 잘한다.
G.
너무 잘했어. 여기에 소연아 왼손 알베르티 알베르티. 여기에 오른손 멜로디를 입히는 거예요. 집에다가 오른손 멜로디를 이렇게 입히는 거야. 알베르티. 알겠어요? 오른손 멜로디는 뭐예요? 오른손만 한번 해볼게요. 앞에 보고 C부터 시작해요. 시작. 하나 점 점까지예요. 하나 점 하나 둘. 그렇지. 하나 점 하나 둘 하나 점 C 같이 왼손 하나 점 라. 잘했어요. 하나 점 점까지 하나 점 건너뛰기.
하나 점.
잘했어요. 이 꼬리 있는 친구라서 지나가야 돼. 솔로 빨리 지나가 볼까? 왼손.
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? 근데요, 얘가 여기를 그냥 아는 척도 안 하고 지나가 버렸어요.
아, 맞아요. C를 아는 척도 안 하고 지나갔지. 왜냐면 꼬리가 있는 친구라서 꼬리 때문에 빨리 가요.
안녕! 이렇게 안녕 인사하는 것 같은데 아는 척 하는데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.
맞아. 아니야, 인사도 안 하고. 맞아. C 친구를 보자마자 하나, 점, 꼬리다. 지나가야지. 이렇게. 시작.
점은 있어요. 나, 점, 나, 점.